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두산 에노빌리티가 되겠습니다. 아, 그동안이 두산 에노빌리티가 바닥권에서부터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최근 약간의 변동성 이후에 고개를 다시 들고 있는데 이것은 2026년 더 강력한 상승을 위한 하나의 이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두산 에노빌리티 관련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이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두산 애노빌리티 관련해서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중요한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시면 전체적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AI가 되겠습니다. 이 AI 트렌드라는 하나만으로 많고 많은 파생 산업군들이 이제 수혜를 보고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전력설비가 되겠습니다. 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AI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전력 공급, 이 전력 설비가 이제 핵심이 되겠는데 아, 이렇다 보니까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 기술력이 되겠습니다. 이 기술력이 바탕이 되야만이 새로운 이 계약 이슈를 따낼 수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최종적으로는 이 실적 이슈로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원초적인 기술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최초라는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께서 집중해야 될 것이 이 SMR 쪽이 될 텐데, 국내 최초로 이 SMR 소형 모듈 원정 관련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생산 공장 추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뭐냐면 기간이 아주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호재가 터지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로 이제 자체 기술로 이제 개발된 이 가스터빈 관련해서도 이미 380메가와트급의 이 가스터빈을 미국에 이제 수출하는데 성공을 해냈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전 세계적으로 이 기술력을 이제 인정을 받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이 계약 이슈들이 이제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터지게 될 텐데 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두산 에노빌리티 같은 경우는 2026년 이 흑자 전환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AI 시대를 맞이해서 이 파생된 이 전력 설비의 트렌드, 동시에 이 기술력, 그리고 이 실적 이슈, 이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는데, 지금 점차적으로 이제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다는 것에 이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는 바로 이 실적 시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성장성이 부각되는 종목들에 한해서 이 재평가 이슈라는 것이 펼쳐지게 되는데 바로 여기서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이 되거나 기존 주도주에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이 업종 내에서 이 재평가 1순위 종목으로 이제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미지가 여러분들께 바닥거리에서부터 지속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남들이 눈치를 채기 전에 미리미리 매집을 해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왜냐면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장의 메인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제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강조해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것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주도주가 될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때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단순 단타 개념의 5%가 아니라 믿음으로 끌고 가서 이 주도주급의 500% 이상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좋은 뉴스가 뜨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 이것이 확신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어, 결국 이확신이라는 것은 이 최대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두산 에너벨리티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버티고 버텨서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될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 여러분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이 확신 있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최대주주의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최대주주라고 하면 해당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이 주인의 생각이 중요하죠. 이 주인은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또는 하락을 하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지 그리고 악재가 나올지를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주주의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최대주주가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면 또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지분을 팔지 않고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함께 가줘야 됩니다. 아, 그래야만이 우리가 때에 따라서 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이 전략들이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지게 될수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와 같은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와 같은 전략들을 우리가 실천에 옮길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투자를 할때 소재, 재료, 시장 분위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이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인 이 목표가까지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 드릴 수 있는 전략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제가 수집을 해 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알테오젠을 통해서 대략 한800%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 로템까지 300% 적지 않은 수익률을 그동안에 챙겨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와 같은 수익률도 최대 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함께 움직여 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물로 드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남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바로 세계 최초 성공이라는 대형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주식의 최대 주주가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싶어서 분석을 해보니 세계 최초라는 대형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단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주식에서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현편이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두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향후 이 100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때에 따라서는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 주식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900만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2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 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8000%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10%, 100%도 아닌 1000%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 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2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plcc 개발 성공으로 8000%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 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노트에 담겨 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프로에서 수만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큰 기회 올 겁니다.